저는 지금 어디를 가느냐면은 이제 아침이잖아요. 아침이라고 하기엔 벌써 11시네. 오늘은 저의 골코 마지막 날이라서 사실 하루 더 안 있어도 되는데 저 숙소가 편해가지고 그냥 아침에 짐 싸기 싫다 그냥 하루 더 연장하자 해서 연장을 해버린 거라 가지고 오늘 딱히 일정은 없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맛있는 카페를 가기, 그게 저의 일정이에요. 여러분 제 팔 어때요? 조금 양아치 느낌이 나나요? 이제 아무도 못 건드리겠죠? 호신용 팔토시 같은 느낌인데? 다들 건들지 마세요. 사실 건드리는 사람도 없음. 여기 사람들 다 친절하고 착함. <laughs> 골코는 지금도 이미 유명한 관광지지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유명해지고 더 부흥하는 관광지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게다가 여기가 시드니랑도 가까워요. 비행기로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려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즐겼으면 좋겠어요. 그만한 가치가 있어. 잠깐 일로 오는 거 아닌데 나 왜 이렇게 들어왔냐? 에라이, 나 어디까지 갔냐? 아이고, 바보스키. 비 졸라 <laughs> 비 엄청 많이 내림. 길만 잘못 안 들었으면 이 비 안 맞고 딱 저 카페 갈 수 있었을 텐데. 비 오는 날에 여행하는데 그럼 비 한 방울 안 맞을라 그랬나? 어차피 이따 맞을 거 지금부터 맞죠 뭐. 와, 여기 맞다. 딱 저쪽만 사람 엄청 많네. 오, 유명한 데가 맞나 봐요. Hi, can I get number 4? Good morning.
Number 4.
Yes, please. 비주얼이 베이글이라기보다는 그냥 샌드위치 같은 느낌이 돼버렸어. 이 안에 내용물이 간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무슨 맛이냐면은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교촌 허니콤보를 먹는 느낌이에요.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녹차 맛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? 딸기 맛도 진짜 맛있는 거야. 그거를 같이 먹는 느낌이에요. 다른 걸 맛보러 가보려 하는데 이제 어딜 가나. 일단 날씨도 좋고 길이 예뻐가지고 무작정 걸어보려고요. 제가 지금 야시장을 찾아가고 있는데 가는 길이 조금 이상하죠? 이게 맞나? <laughs> 잠깐만, 보행자 길 이쪽이라고? 아씨, 무서운데? 아니 지금이야 갈 때야 이렇게 가지만 올 때는 어떻게 오지? 올 때는 저 자전거 타고 와야겠어.
이 길 무서우니까 절로 들어가 볼까? 잠깐 어디야? 여기 유명한데 맞아? 왜 이렇게 찾기가 어려워? 뭐야 저기 무슨 원자력 발전소처럼 생겼는데? 나 잘 찾아온 거 맞아? 이 구글맵에서 여행객을 현혹해가지고 나를 찾아오게끔 만들었으면서 이렇게 찾기 어렵게 해놨다고? 길을 어떻게 건너지? 이거는 개척해 나가는 수밖에 없어. 일단 반만 건널게요. 무섭지만. 현대차 앞으로 건너야지 그래도. 치여도 국산차한테 치이는 게 낫지. 어머 여기다. 간판 멋진데? 감성 있는데? 멋있어. 진짜 이 빠에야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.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. Thank you.
Thank you. Enjoy.
Have a good one. Thank you. 와, 맛있겠는데? 먹어볼게요. 새우살. 어떻게 이렇게 느끼하면서도 매울 수가 있지? 약간 크림 리조또 같은데 거기에 조금 코코넛 향이 추가되고 생선 살들이 많아서 조금 더 영양가 있는 느낌? Cheers. 이런 라이브 음악이 나오는 야시장이 또 흔치 않잖아요? 그런 거 한번 느껴보기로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별로 안 비싼 것 같아요. 음식도 한 10불, 15불대에다가 맥주도 한 10불 정도 하니까 저런 약간 힙한 감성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아까 일로 가는 거 맞아? 맞아. 걸어서 10분? 아우, 멀다 멀어. 나 아까 일로 안 온 것 같은데 일로 온 것 같기도 하고 미치겠네. 기억이 안 나네. 아, 요 동네는 벽화 <laughs> 진짜 귀엽다. 이 동네 그림체가.
알고 보니 이 동네가 이런 벽화로 페스티벌도 열리는 아주 유명한 곳이더라고요. 여기서 저는 벽화 감상을 마치고 가던 길을 가기 시작했어요. 그러던 와중에 앞쪽에서 자전거 한 대가 오길래 저는 인도 바깥으로 걸으면서 자전거한테 길을 내어줬습니다. 근데 뒤에서 자전거 멈추는 소리가 들려서 저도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쳐다봤는데, 아니 글쎄 그 자전거가 가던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자전거를 돌려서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. 저 사람도 펍에 가려는 걸까 생각은 했지만 이 왠지 모를 쎄한 기분에 저 자전거가 먼저 여길 떠나고 나서 움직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부러 펍 앞에서 사진 찍는 척 시간을 끌었어요.
그러자 저 남자도 자전거에서 내려서 주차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자전거가 라임이라고 내릴 때마다 결제를 하고 주차가 잘 되어 있는지 사진을 찍어야 돼요. 보니까 저 사람도 결제를 하고 사진도 찍고 있더라고요. 저도 이제 마음이 조금 놓여서 다시 가던 방향으로 발걸음을 뗐습니다. 그러자 그놈이 다시 QR코드를 찍어서 자전거를 타는 거 아니겠어요? 이게 탈 때마다 뿅 뾰롱 뿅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. 저는 그 소리를 듣자마자 저도 그 근처에 자전거를 집어서 빨리 타고 도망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얼른 핸드폰 어플을 켜고 근처 자전거를 찾아보니 50m 앞에 자전거 두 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쪽으로 뛰어갔습니다. 근데 이게 타려면 QR코드도 스캔해야 되고 아무리 빨리 한다고 해도 최소 30초는 걸리거든요. 저는 무조건 빨리 해야겠다는 마음 하나로 자전거 앞에 도착을 했는데 이 자전거가 있는 곳이 나무들로 너무 잘 가려져 있고 인적도 드문 곳이라 오히려 여기가 더 위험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 순간 뒤에서 자전거가 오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자전거 속도 낼 때 몸 일으켜서 페달 엄청 밟잖아요. 그 새끼가 그렇게 자전거를 밟으면서 제 쪽으로 오는 거예요. 저도 전력 질주로 그 공간에서 빠져나와 다시 펍 쪽으로 달렸어요. 아, 이 정도 했으면 다신 안 따라오겠지 싶어서 저는 방금 있었던 일에 대해 영상에 담으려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
아, 나 살짝 무섭기 시작했어. 어떤 아저씨가 자꾸 자전거 타다가 내 근처에서 멈춰. 분명 아까 제가 여기서 멈췄거든요? 그러니까 멈췄다가 자전거도 분명히 세웠어, 여기다가. 그랬는데 내가 다시 가니까 봐봐, 또 따라와. 어떡해? 헐, 너 진짜로 따라옴. 와, 씨. 와, 나 너무 무서워. 아, 너무 무서워. 나 우버 불러서 가야겠다. 아니, 조금 행색이 이상해 보이긴 했어.
그렇게 두려운 마음을 안고 우버를 타고 돌아가던 중 저는 또 한 번 소름이 돋았습니다. 제가 아까 타려 했던 자전거는 총 2대가 있었는데 딱 제가 잠깐 멈췄던 곳에 이제는 자전거가 총 3대가 되었죠. 이걸 보고 나니 이 자식이 자전거를 타고 왔다리 갔다리 생쇼를 하던 게 정말 나를 쫓아오기 위해서였다는 게 분명해지더라고요. 다행히 아무 일도 일어나진 않았지만 한순간이라도 표적이 됐다는 게 너무 소름 돋고 만약에 내가 자전거 탄다고 저기서 시간을 끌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무섭기도 했습니다.
너무 무서웠어가지고 <laughs> 막 다리가 저려요. 와, 도대체 그런 새끼들을 따라가서 뭐 어쩌려고 그러는 거야? 아니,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이거 한국에서 요거를 갖고 왔거든요. 페퍼 스프레이. 한번 써볼까? 우와!
우와, 대박이다 이거. <laughs> 이거 분사하는 순간 빨간색이 나가. 와, 씨, 짱 무섭다 이거. 한 번 뿌렸는데 빨개짐. 아무튼 요거를 갖고 왔었는데 제가 아까 너무 막 무서운 상황이 되니까 이게 생각도 안 나. 잘 넣고 다녀야지. 절대 까먹지 말자. 어머, 여기 왜 또 경찰이야? 무슨 문제가 있나? 그냥 랜덤으로 사람들 소지품 검사를 하네요. 경찰이? 왜 그러지? 오늘 왜 이렇게 무서움의 연속인 거야. 아, 저 쫄보 다 됐어.